안녕하세요. 흔한엄마입니다. 지금이 겨울방학 시즌인데 저희 아이들은 어제 개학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동안 업데이트를 못하다가 이렇게 다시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여름에 학교에서 석면 제거 공사를 해서 그때 한 달 반 정도 방학을 하고, 그래서 겨울방학은 2주 만에 <laughs> 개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살 것 같기도 하고 속으로는 막 이렇게 박수를 치고 있네요. <laughs> 이제 모든 엄마들이 마찬가지겠지만 방학 때 이 삼시세끼를 대면서 <laughs> 아이들한테 뭔가를 해주느라고 정말 더 바쁘잖아요. 개학을 하고 나니까 제 할 일도 생각이 나고 이제 강의 준비도 슬슬 하게 됩니다. 제가 이번 주부터 영등포구와 강서구에서 지금 이제 4편이 되고 있는데 초등 1학년 미리 알기라는 주제로 예비 초등맘들에게 강의를 합니다. 오프라인에서 오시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찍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대중이 앞에 있는 것과 혼자 이렇게 떠드는 거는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호응들을 보고 뭔가 얘기를 끌어가기 때문에 좀 혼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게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면 기쁘겠습니다. 오늘은 초등 1학년 미리 알기 이 4편입니다. 4편에서는 학원 선택, 방과 후, 그리고 돌봄 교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세 가지의 선택은 사실 직장맘이냐 전업맘이냐에 따라 조금 달라질 것 같아요. 당연히 직장맘인 경우에는 1순위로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낼 수 있는 곳을 찾아야 하잖아요. 근데 이제 학원으로 그걸 다 채우기에는 좀 시간적인 문제도 있고 아이에게 로드가 걸리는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안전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맘일 경우에는 제가 권해드리기로는 돌봄 교실을 먼저 가능한지 알아보시고, 두 번째로 방과후 스케줄, 그리고 마지막으로 1학년이라면 학원을 스케줄을 잡는 게 좋습니다. 1, 2학년의 경우에는 사실 많은 학원을 보내기보다는 아이들이 조금 편하게 릴렉스된 상태로 친구들이랑 놀 시간을 약간 준다거나 아니면 좀 편안하게 이렇게 놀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고학년이 되거나 중학생이 되면 학원을 굉장히 많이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사교육을 안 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만큼이라서 사실 사교육은 이제 하는 게 좋다, 안 하는 게 좋다 이런 논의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직장맘은 돌봄을 우선순위로, 그리고 방과 후, 그리고 학원 이렇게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업맘의 경우는 당연히 돌봄교실이 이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방과 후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 이제 학원 스케줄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전문가들의 책이나 강의를 사실 많이 듣고 보러 다니는 편인데요. 왜냐면 저 역시 초보 엄마고 이제 아이들을 처음 교육을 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좀 아이들한테 시간을 적절히 할애해 주면서 좀 효율적으로 학습을 시키고 싶은 마음이라서 전문가들의 의견들을 이렇게 조합하면서 또 저희 아이의 성향이나 기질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저학년은 전문가들이 예체능 위주로 하고, 그리고 이제 국어, 영어, 수학 이런 순서로 우선순위를 두면 좋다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대부분 아이들이 영어 학원을 가장 <laughs> 우선순위에 둡니다. 이건 아이들이 원해서 다닌다기보다는 사실 엄마들이 나중에 이제 걱정이 되니까 영어를 좀 일찍 시작을 해서 초저학년 때 좀 다져주는 기간을 갖는 것 같아요. 고학년이 되면 이제 수학을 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 시간적 할애로 인해서 영어를 좀 먼저 어느 정도까지 다져놓고 3, 4학년이 되면 수학의 시간을 더 할애하는 그런 추세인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 아이가 그 일반적인 방향과 맞지 않다면 제가 조절을 해야 하고, 그리고 학습 성과 역시 아이마다 굉장히 다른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엄마가 아이가 원하는 어떤 시점들을 잘 파악하시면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은 목동에서 한 5분 정도의 거리에 있어요. 5분, 10분? 그래서 아이들이 뭔가 좋은 학원 혜택을 받고 싶으면 이렇게 길만 건너면 목동을 갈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목동에 어떤 수업을 하지 않아도 1학년이라서 충분히 될 만큼 스케줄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 무리하게 우리 아이가 지금 언어 능력이 별로 좋지 않아요. 한국어 능력이 떨어지는데 영어를 먼저 한다거나, 아니면 아이가 영어를 지금은 하고 싶지 않은데 영어를 좀 강압적으로 한다거나 하는 것들은 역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학원의 원칙은 일단 저학년은 예체능으로 시작을 하는데, 그 예체능 중에서도 아이가 좀 흥미가 있고 좋아하는 거를 먼저 시작하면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아이의 경우에는 쌍둥이인데 둘이 성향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근데 남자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술 쪽으로는 전혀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아들은 태권도, 지금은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을 먼저 접하게 했어요. 그리고 딸은 음악적인 관심도가 좀 높은 편이어서 피아노를 하고 지금은 동요학원에 다니고 있거든요. 예체능도 사실 아이들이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쓰고, 그리고 학습을 실제로 엄마들은 예체능은 학습이 아니잖아, 놀고 오잖아 라고 얘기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비슷한 수준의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예체능도 하루에 너무 많은 예체능을 하면 아이들이 쉽게 지칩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에 지장을 주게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막 1학년에 들어가는 아이들은 학교에 적응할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히려 1학기 때는 조금 더 가볍게 학원을 가져가고 2학기 때 적응이 되면 조금 더 깊이 있게 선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학원을 선택할 때 일주일에 예를 들면 학습 학원, 만약에 영어를 하고 싶다, 우리 아이가 언어적 능력이 좋다 그러면 1학년 때 보통 2회나 3회 정도, 많게는 목동이나 대치동 이런 데서는 5회 정도로 매일 영어가 있기도 합니다. 근데 매일 2시간씩 영어를 하는 게 어른한테도 굉장히 버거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월수금 영어를 했다면 그날은 사실 예체능도 하지 않고 쉬는 게 좋습니다. 근데 화목에 미술이나 운동 같은 것들을 넣으면 되겠죠. 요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업맘인 경우에 학원보다 학교에서 하는 방과후를 한번 살펴보시면 방과후에서는 예체능 수업들이 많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이제 많기 때문에 집중할 수 있는 학습에 대한 부분은 좀 성취도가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방과후 스케줄 중에 방송 댄스라든지 미술 수업이라든지 아이들이 인원이 좀 많아도 쉽게 따라갈 수 있는 줄넘기, 음악 줄넘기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요런 수업 또는 과학교실, 아이들이 조금 많아도 좀 산만해도 수업이 잘 진행되는 요런 프로그램들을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먼저 짜시고 그리고 이제 학원 스케줄을 짜면 되는데, 학원에서 아이들이 학교를 끝나고 바로 학원이 이어지는 경우에는 굉장히 지쳐요. 학교에서 이미 4교시 또는 5교시를 하고 왔잖아요. 그래서 좀 쉴 틈이 필요한데 보통 이제 학원 버스가 학교에 와서 바로 픽업을 해가거나 아니면 엄마들이 와서 간식을 좀 먹이고 이렇게 학원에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 뇌도 그렇고 아이들 상태도 심리적인 부분도 그렇고 1학기 때는 좀 긴장도가 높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학원에 가면 학습이 잘 되긴 어려워요. 그래서 학교가 끝난 다음에 한두 시간 정도 충분히 사실 쉴 시간이 필요한데 그 사정이 여의치 않은 경우에는 방과후에서 예체능 과목을 조금 하고요. 그리고 좀 이제 뇌를 쉬어주면서 몸도 쓰면서 좀 아이들이 주의환기를 하고 그 다음에 학습학원을 이어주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근데 학습학원에서도 한 80%? 혹자는 <laughs> 90%까지는 전기세를 대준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 이유가 학원은 학교보다도 좀 더 이제 숫자는 훨씬 작지만 아이들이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엄마한테 알려주진 않잖아요. 그래서 학원에서 하는 것들은 좀 들었을 때 아, 이게 전부는 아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교 선생님 면담 때 하는 얘기는 좀 더 귀담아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학원에서 정말 놀고 오는지 아니면 정말 집중해서 잘하고 오는지에 대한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좀 아이들이 수업해 온 것들을 보거나 또는 아이에게 오늘 어떤 걸 했어? 라고 물어봤을 때 좀 아이가 적극적인 대답을 하거나 관심도가 어떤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1학기 때는 시행착오를 좀 겪어 나가는 시기이긴 한데 그 1학기 때 너무 무리해서 많은 양의 학원을 다니지 마시고 학습학원 영어를 다닌다면 수학은 가급적 조금 뒤로 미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영어, 수학, 논술 이런 식으로 다 모든 것들을 다 해야지, 불안하잖아, 빨리 해야지 라고 한다면 아이들은 금방 과부하 상태에 놓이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학교에 적응도 하기 전에 학원 때문에 진이 빠지고 학교 생활의 의욕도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가장 유의하실 것은 학교 생활에 지장이 되지 않는 범위에서 학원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방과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실은 학원에 대한 <laughs> 이야기는 몇 날 며칠을 얘기해도 모자랄 만큼인데 지금 저는 1학년에 이제 국한해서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학원을 내가 좀 소수로 어떤 부분에 치중해서 과목을 선택하셨다면 방과후는 조금 더 프리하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방과후 역시 제가 하루에 2개를 해봤거든요. 근데 아이가 힘들어 하더라고요. 1학기 때 잘 몰라서 2개를 하다가 이제 2학기에 넘어와서는 줄였는데 가급적이면 일주일에 2개에서 3개, 최대로 하더라도 한 3개 이상은 좀 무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직장맘의 경우 돌봄교실을 넣으니까 돌봄교실에 있을 경우에는 아이들이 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방과후를 매일 하나씩 넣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데 그 역시 아이들이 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방과후를 조금 조정하셔서 일주일에 한 3회 이런 정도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기사에서 공교육 정상화법 개정안 처리 무산이라는 기사를 봤어요. 아시겠지만 요번 그 신입생도 역시 방과후로 영어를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영어에 대한 부분은 3학년부터 정규과정이 있고 교과 담임 선생님이 하시거든요. 반 담임이 아닌 교과 담임 선생님이 있으세요. 그래서 교과 선생님이 하시는데 영어를 3학년부터 뭐 시작하니까 해도 되지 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아이들이 좀 자신감이 결여돼요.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친구들이 너무 많이 하거든요. 영유 때부터 시작한 친구들은 이미 3학년이 되면 5년을 했고요. 영유가 아니라 한 1학년 때부터 시작한 친구들도 2년 정도는 학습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적어도 파닉스 부분이 어느 정도 되어 있고 또 뭐 기본 회화라든지 회화체 문장이라든지 아니면 리딩 교재들이 이미 진도가 좀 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3학년부터 가서 바로 아이가 할 수 있지. 물론 할 수 있습니다. 정규 프로그램이 되어 있는 이유가 있잖아요. 할 수 있지만 친구들이 너무 잘하니까 좀 주눅들기는 하는 것 같아요. 통상적으로 뭐 피아노나 태권도 실력을 비교하지는 않잖아요. 근데 한국에서 학습적인 능력은 확실히 비교 대상이 되기 때문에 아, 얘가 수학을 잘해? 얘가 영어를 잘해? 이런 것들은 엄마들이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영어에 대한 부분은 학원이 아니더라도 다른 방법이더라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방과후 영어가 지금 되지 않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집에서 홈스쿨링을 한다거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윤선생을 하고 있거든요. 윤선생 프로그램, 튼튼 영어 이런 프로그램 학습지를 한다거나 또는 이제 학원을 다닌다거나 뭔가를 영어는 하게 됩니다. 그러면 영어 외의 시간이 이제 비면 그 시간에 방과후는 어떤 거를 할까 이제 고민을 하잖아요. 방과후 신청은 학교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희는 온라인으로 바로 이렇게 모바일로 하고 있는데 신청자가 인기 있는 프로그램들은 너무 몰리기 때문에 좀 처음에는 그냥 동시에 했어요. 세 가지. 저희는 두 아이라서 세 개에 두 개씩 해서 이제 두 과목씩 해서 한 6과목, 두 명의 아이 세 과목, 6과목을 신청하다 보니까 원하는 신청이 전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팁을 드리면 원하는 걸 먼저 신청합니다. 하나를 먼저 신청하고 하나가 됐으면 그 다음 걸 신청하는 방식으로 하시면 훨씬 가능성이 높고요.
1학년 방과후는 인기 있는 것들이 뭐 댄스 교실, 음악 줄넘기, 그리고 로봇 교실, 미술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대부분 예체능에 관계되는 프로그램이죠. 그리고 뭐 한자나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제가 바둑과 논술을 해봤거든요. 근데 약간 이제 학습적인 부분이 들어가는 어떤 프로그램들은 아이들이 재미없어 하더라고요. 인원이 너무 많은데다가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하면 시간이 선생님이 할애할 수 있는 개인의 시간이 작다 보니 금방 시간이 가요. 그래서 발표를 한다거나 또는 선생님한테 뭔가 질문을 해서 알아봐야 되는 이런 수업들은 좀 원활하지 않았던 것 같고요. 2학년 정도가 되면 아까 말씀드린 학습 프로그램 중에서 한자, 컴퓨터 교실, 뭐 또는 이제 이론이 약간 들어가는 바둑 이런 것들 수업들을 아이들이 하고 싶어 하기도 하고, 좀 1학년 때 차분하게 학습 태도나 또는 이제 수업 이해도 같은 게 넓혀졌기 때문에 2학년은 학습적인 어떤 방과 활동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2학년이 되니까 아이들이 한자랑 컴퓨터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1학년 때는 전혀 하고 싶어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래 좋아, 그럼 한자랑 컴퓨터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컴퓨터는 이렇게 타자 연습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 수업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방과후를 할 때는 학교에 이제 엄마가 못 들어가는 학교들이 많아요. 그러면 간식을 그 수업 시간 중에 먹거나 뭐 쉬는 시간에 먹거나 이런 것들은 불가하기 때문에 간식을 조금 준비를 해서, 아, 방과후 가기 전에 요때 시간이 남으니까 잠깐 나가서 먹거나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5교시가 있는 날에는 특히 방과후를 같이 붙이면 아이들이 좀 힘들어해요. 6교시가 되잖아요. 3학년 정도 돼야 6교시 수업이 있는데 아이들이 그러면 전체 방과후까지 6교시를 하게 되니까 좀 지쳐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은 4교시 수업 있는 때가 있어요. 이전에 설명을 드렸는데 1학년은 주 3회 수업이 이제 5교시 수업이 있고요. 주 2회가 그 4교시 수업으로 끝나는데 4교시 수업 있는 날은 부담이 없잖아요. 요럴 때 방과후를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팁은 가장 인기 있는 수업을 먼저 신청하라. 그리고 주 3회가 넘지 않게 2회에서 3회, 최대 3회까지 신청하라. 그리고 이제 방과후가 비용이 좀 많이 저렴하거든요. 3개월에 3만 원에서 한 재료비까지 포함해서 7, 8만 원이기 때문에 학원비보다는 월등히 싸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학원보다 방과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수업을 먼저 선택하라.
이런 팁을 드리고, 사실 방과 후에 선생님이 수준이 어떨까 이렇게 걱정을 하시잖아요. 제가 좀 놀란 게 석사 이상의 경력을 가지신 분들도 많고 방과 후에 경력이 많으신 분들, 또 굉장히 잘 가르치시는 분들, 심지어는 담임 선생님보다 이런 수업은 더 좋아요 할 만큼 수업 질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각 학교별로 방과후 프로그램들을 먼저 한번 보시고 요런 거를 신청해야지 라고 염두에 두신 다음에 신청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돌봄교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전업맘이기 때문에 돌봄교실을 이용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제가 돌봄교실의 만족도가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해서 저희 반에 2명이 돌봄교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에게 이제 인터뷰 형식으로 <laughs> 돌봄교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미리 여쭤봤어요. 근데 만족도가 두 분 다 높으셨고, 돌봄을 하면서 좀 아이가 시간 할애도 많이 되지만 좀 안정감을 찾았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담임 선생님은 아무래도 많은 인원을 케어하면서 학습적인 부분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아이가 하고 싶은 말을 마음껏 하거나 좀 이렇게 따뜻하게 품어주거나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하다면, 돌봄 선생님들은 좀 아이 케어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따뜻하게 얘기를 해주시거나 고민을 들어주시거나 이런 부분이 많다고 해요. 그리고 돌봄 교실이 좋은 게 하루에 1프로그램, 1일 한 개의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그 프로그램을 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돌봄에 있으면서 이렇게 방과후를 이렇게 갔다 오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돌봄 교실에서 학교 교실처럼 되어 있는 곳들도 있겠지만 바닥에 이렇게 마루나 장판 같은 것들이 깔려 있는 곳이 있다고 해요. 저희 학교도 그렇다고 하는데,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좀 유치원 때처럼 릴렉스된 상태에서 집처럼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돌봄 교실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데, 돌봄은 선생님 한 분이 한 20명 정도 케어를 하시고 계시고, 저희 학교는 2개 반이 운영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학교별로 2개나 3개 정도를 운영하는데 보통은 저학년 중심이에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학년이 되면 이제 학원으로 많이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돌봄 교실에는 1학년부터 한 3학년 인원이 많고 특히 1학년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간식도 주는데 간식이 보니까 하루에 한 1,500원에서 2,000원 정도를 개인이 내더라고요. 그래서 좀 괜찮은 간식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것들은 아이들이 입실과 퇴실을 하면 엄마 핸드폰으로 이렇게 문자로 아이가 이렇게 나갔다 들어왔다 라는 것들을 알려주신대요. 정말 좋지 않나요? 그래서 직장에 있으면서 아이가 매일 걱정이 되잖아요. 근데 일단 학교라는 곳에 굉장히 안정된 곳에 있는 거고, 그리고 그 선생님이 케어를 하면서 방과후 시간도 맞춰서 이렇게 보내주시니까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학원에 갈 때는 이제 승하차 부분이 좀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1학년, 특히 1학기의 경우에는 학원 수를 최소화하시고 방과후의 프로그램을 확인하신 다음에 먼저 돌봄을 이용하는 거예요. 돌봄 교실이 1차적으로 내가 해당이 된다 하면 방과후 한두 개의 프로그램을 짜고, 꼭 외부의 학원을 보내야겠다 하면 학원의 우선순위도 학교 앞입니다. 학교 앞에서 아이가 할 수 있는 학원, 좋은 학원들을 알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차량이 오는 학원을 선택하게 되잖아요. 차량이 오는 학원은 거리가 멀지 않은 학원 중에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는 학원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강의 내용을 준비하기 전에 설문을 했었는데, 설문에 직장맘인 경우에 아이들 핸드폰이 필요한가요? 라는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그 질문지에서 돌봄교실을 만약에 이용하신다면 핸드폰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돌봄교실에 전화기를 이용해서 통화를 할 수도 있고, 또 돌봄 선생님한테 뭔가 문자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안정적으로 돌봄교실을 이용한다면 핸드폰이 없이 한번 생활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1학년 1학기 때는 핸드폰을 아이가 잘 간수하기도 좀 어렵거든요. 신경 쓸 일이 아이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핸드폰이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좀 지내보시다가 한 몇 달 후나 아니면 2학기 때 핸드폰 2G폰, 뭐 이제 스마트폰이 아닌 기본 전화만 되는 폰, 아니면 워치폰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돌봄교실은 시간을 보니까 약 저녁 7시까지 운영이 되기 때문에 퇴근이 좀 빠른 경우에는 돌봄교실로 가셔서 찾으셔도 좋고요. 아이들이 돌봄에서 있으면서 방과후를 이용하고 학원을 이용하고 다시 이제 학교로 돌아와서 7시까지 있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돌봄교실에서는 아이들이 같은 반 친구도 있을 수도 있고 또 같은 학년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같이 생활하기 때문에 유대감이 굉장히 좋아지더라고요. 사실 학원은 끝나면 바로 다 헤어지는 시스템이라서 그렇게 뭐 유대감이 좋지는 않아요. 근데 반 친구들이랑 좀 끈끈하고 또는 학년 친구들이랑 좀 끈끈하면 학교 생활에 더 적응이 잘 되고 학교에도 좀 관심이 높아지기 때문에 2학년, 3학년 이렇게 쭉 갔을 때도 단짝 친구를 만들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1학년 1학기 때 또는 1학년 전반에 걸쳐서 특히 돌봄교실 직장맘들에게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학원과 방과 후 돌봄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학원 선택의 기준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팁을 드렸지만 본인의 이제 아이의 성향에 맞춰서 또는 내 상황에 맞춰서 또 경제적 능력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학원, 그 동네에서 말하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된 학원도 우리 아이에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판단하셔서 1학년 때는 조금 시행착오를 거치더라도 선택을 하시면서 변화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원이던 방과후던 어떤 프로그램이더라도 사실 아이가 한 1년 정도는 지나야 적응이 되고 성과를 가져오는 것 같아요. 너무 짧게 3개월씩 이렇게 바꾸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적응할 만할 때 이제 그만두는 거예요. 그래서 예체능 학원은 아이의 인내심을 길러주는 면도 있기 때문에 좀 아이가 원하는 예체능을 선택하셨다면 조금 길게 가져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4편에서 이런 얘기를 드리면서 5편에서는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엄마들도 이제 학부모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학부모가 되면 엄마들의 관계, 선생님과의 관계, 또 아이들을 케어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달라지는데 이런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초등학교 1학년에 권할 만한 책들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5편에서 <laughs> 만나겠습니다. 아이들 학교 이제 다니니까 좀 열심히 업데이트를 해볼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